안녕하세요 여러분, 말리티비입니다. 아, 오늘은 여러분, 아, 이건 진짜 좀 어린 아이들 데리고 오시는 부모님들 좀 계시더라고요. 주변에 아이들이 진짜 뭐 영유아들 있잖아요. 다섯 살, 네 살 미만으로 다섯 살 정도까지 이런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엄마 아빠들은 진짜 잘 시청하셔야 돼요. 말레이시아의 생활, 말레이시아 생활 중에 가장 위험한 게 여러분, 좋은 것도 있지만 위험한 게 있어요. 그게 수영장이에요. 수영장. 아, 이거 실화입니다. 수영장 영유아 익사 사건. 되게 슬픈 얘기입니다, 여러분, 진짜. 이제 여기 어디 아파트에 이제 교민들이 이렇게 가끔, 요즘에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전에는 그랬어요. 교민들이 이제 그 아파트에 같이 살면은 이제 아파트에 이제 그런 수영장 옆에 바베큐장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삼겹살이나 뭐 소고기, 뭐 양고기 사다가 이렇게 바베큐 파티를 같이 했어요. 술도 한 잔씩 먹고. 참 좋잖아요. 그쵸? 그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이제 수영장에다 불러놓으면은 아이들끼리 이제 막 신나게 놀잖아요. 그쵸? 그러다 보니까는 뭐 분위기도 좋고 또 음식도 맛있고 또 집집마다 뭐 김치도 갖고 오고 맛있는 거 있는 것도 다 갖고 와가지고 그렇게 파티를 했었는데 이거 실화입니다, 여러분. 근데 그게 이제 형, 누나, 언니들이 막 재밌게 노니까는 뭐 꼬맹이 아, 아이가 자기도 이제 들어가서 놀고 싶은 거야. 그래갖고 수영장에 빠졌어요. 걸어가서 퐁당 빠졌는데 그걸 아무도 못 본 거예요. 그러니까 죽으려고 한 거지, 진짜. 그래갖고 엄마 아빠는 뭐 술 한잔 먹고 막 깔깔깔대고 놀고 있었지. 애는 옆에 수영장에서 꼬르륵 꼬르륵 하고 있고. 그 애가 죽었어요. 그 아차 싶어갖고 갔더니 뭐 애가 빠져갖고 뭐 물에 빠지면 뭐 일, 이 분 만에 죽지 않겠어요? 애들이 뭐 소리를 지를 수 있겠습니까? 뭘 합니까? 그래갖고 되게 슬픈 얘기인데 진짜 수영장이 집 아파트마다 있으니까 이 영유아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엄마 아빠들은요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 돼요, 진짜. 그리고 아이들이 수영을 빨리 가르치세요. 수영을. 뭐 수영 별로 안 어렵잖아요, 그쵸? 저는 이제 우리 아들도 다 수영을 제가 가르쳐가지고 저는 그냥 수영장에 집어 던졌어요. 그러면 이제 지들이 이제 헤엄쳐 나와. 그 꼬르륵 하면 제가 건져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이들이 그렇게 수영을, 그 수영장이라는 게 되게 뭐 좋은 부분이지만은 또 위험한 부분일 수도 있다는 거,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영유아 어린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시는 분들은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수영을 가르치시고 데려오시든가, 여기 와서도 뭐 한 시간이면 가르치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 수영을 꼭 가르치시고 말레이시아 오십시오. 굉장히 위험합니다. 예, 지금까지 말리티비였습니다.